진짜 완전 화사해졌어요.
테니스 치러 가야 될 것 같아.
진짜 완전 찰떡으로 어울리는데? 저희의 두 번째 룩은 완전 상반된 <laughs> 스타일이에요.
러블리와 시크.
<laughs> 맞아요.
꽃놀이 갈 때 입기 좋은 룩이고, 저는 그냥 일상복, 데일리 룩으로 또 입기 괜찮고, 꽃놀이 꼭 러블리하게 갈 필요는 없잖아요?
맞아. 이렇게 가서 환불할 거 환불하시면 되잖아요.
지금 룩은 되게 상큼한 느낌.
맞아요. 약간 새내기도.
과일 맛 날 것 같아. 딸기 맛, 바나나 맛, <laughs> 레몬 맛?
저 계란말인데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편하게 밝게 입는 것도 예쁠 것 같아요.
봄에 이제 화사하게.
네, 이때까지는 이제 옷을 보여드렸는데 봄 하면은 또 이렇게 블러셔 하기 또 좋은 계절 아니겠습니까?
그쵸. 상큼상큼하게.
네, 그래서 뭔가 봄 블러셔, 봄 립을 한 가지씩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.
네네. 오늘 뭐 쓰셨어요, 제이는?
저는 솔직히 화면상에 잘 안 나왔지만 이렇게 베네피트 단델리온, 정말 유명한 템이죠.
네네.
그래서 사실 제 톤에 조금 밝긴 해요. 그래도 한번 이거를 써봤어요. 근데 약간 밝고 화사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카메라에, 괜찮나요?
예뻐요, 예뻐.
네.
상큼해요. 립은 뭐 쓰셨어요?
립은 이거예요. 메이크업포에버 건데 솔직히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이름 알려줘야지.
<laughs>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뒤에 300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300번인 것 같아요, 호수가. 이런 코랄코랄한 색깔인데 손등에 발색을 해서 보여드릴게요.
예쁘다.
이런 컬러예요.
네, 예쁘네요.
제가 평소에 쓰는 것보다는 톤이 조금 밝은 톤이어서 봄에도 좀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.
저는 오늘 블러셔는 이거
힌스다.
썼어요.
라벤더.
라벤더. 여쿨들이 바르기 좋은 라벤더.
네.
이게 치크인데 약간 하이라이터 같이 광이 나요. 그래서 지금 약간 볼에 광이 나죠.
오, 이런 색깔 한번 써보고 싶어요.
<laughs> 뭐 하는 거야 지금?
한번 써보고 싶었어. 힌스.
또 립은 이거 입생로랑 딸기우유 컬러.
지금 입은 티셔츠랑 찰떡이겠네요.
진하죠?
얘는 살짝 톤이 조금 다운된 것 같아요.
톤 다운된 핑크. 근데 립에 얹으면 약간 붉게 발색이 돼요.
네. 지금 바르신 건가요? 오.
그래서 이런 컬러. 그래서 완전 오늘은 쿨톤 특집. 제이는 웜톤 특집.
네, 저 이렇게 벌툰 룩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